자, 해봐. 자, 자, 지금부터 시작이요. 지금부터 시작. 어, 삑, 진짜 시작이야. 나이스! 넘어, 넘어, 넘어왔어. 그렇지, 나이스! 넷 플레이가 좋았는데. 아, 자, 좋아요. 삑! 나이스! 처리, 처리, 처리! 마이하고 처리, 마이하고 뒤에 사람이 마이하고 뒤에서 해야 돼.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자, 찬스볼. 헤이. 나이스. 찬스볼. 헤이. 헤이.
백. 자, 빠른 플레이, 빠른 플레이 할게요. 스캔. 백. 캐치 준비. 하나, 둘. 아, 뒤에 거야, 뒤에 거. 다시 낮추고 뒤에 거, 뒤에 주고. 백. 뒤. 하나, 둘, 앞에 놓고 때려! 앞에, 앞에. 하나. 아하. 어, 이러지 마요, 우리. 삑. 아웃. 삑. 나이스. 하나, 둘, 세게. 팔꿈치 뒤에서. 이러고 뛰었잖아, 지금. 삑. 앞에. 그렇지. 어. 하나, 둘, 앞에 놓고 때려. 나이스. 내가 줄게, 내가 줄게. 자, 삑. 나이스. 삑. 어허이.
라인, 라인아, 라인 크로스야. 금발 봤어. 하나, 둘. 지금도, 지금도 팔. 어, 좋아. 찬스볼. 하나, 둘, 하나, 둘. 찬스볼 빠져. 뒤, 뒤에 거. 서브요. 서브죠, 공. 공. 공 없어. 야, 공이 없어. 서브요. 서브. 자, 하나, 둘, 블로킹. 나이스 터치. 하나, 세 때려. 하나. 할 수 있어. 좋아, 나이스. 자, 서브. 자, 블로킹. 하나, 둘, 셋. 나이스, 올려주고. 나이스. 오. 점수 올라온다, 올라간다. 공. 아. 서브. 미안해. 나이스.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둘. 찬스볼. 올려주고 오픈. 하나, 때려. 나이스. 자, 여기서 한번 바꿔, 다시 한번 바꿔봐요. 유진이랑 서현씨 바꿔봐요. 자리. 시계 때려, 그냥 시계. 다시, 다시. 어. 됐어. 하나, 둘. 아. 그치? 뒤. 둘, 올려놔야지. 두 번, 두 번 올려놓는 거. 아하, 뒤에 거, 뒤에 거. 아하! 캐치! 아하! 아, 왜 이래? 앞에! 찬스볼! 공격 준비, 센터 준비! 하나, 둘, 그래, 잘했어! 아. 일요일에 이조 팀이 오라고. 어? 일요일에 이 팀이 오란 말이야. 자. 하나, 때려! 나이스. 하나, 둘. 그렇지. 넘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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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겨.
성현아, 여기 지수 한번 토스 세트 한번 시켜봐. 지수 한번 세트 시켜봐. 어. 지기만 해봐, 이쪽. <laughs> 지기만 해봐.
이건 아니야. 그냥 해보는 것도 아니야.
뭐가? 아니, 왜 해봐 시켜보게. 어. 저런 방해도 이겨내야 돼. 무조건 밟아. 이제 좀 계속 밟았어, 아까부터. 금금 밟지 마. 자, 라인 밟아, 자꾸만. 밟아, 밟았어. 아, 밟았어, 밟았어.
심하게 밟았어.
심하게 밟았어, 심하게. 하나, 둘. 시계 때리라고, 시계. 세게, 공격답게. 됐지? 하나, 때려! 잘 처리 잘했어. 높이, 토스 높이. 하나, 둘. 하나, 헐. 삼십 분 되면 내가 올려서 하는 거지. 어? 아, 그래? 나이스 캐치다. 보여줘, 때려! 기술 올려놔! 뒤! 어?
일요일에 누구랑?
남자랑 하는 거야. 남자들이 하면 안 돼.
찬스볼이다, 찬스볼이다, 찬스볼. 그렇지. 하나, 세게 때려! 쫓아가, 올려놔! 그렇지! 우후! 처음이다, 처음. 아, 다솜이 나이스! 보고 배워라, 저런 거! 나이스! 올려줘! 하나, 때려! 아! 어떻게 해야 돼요? 삼십 분 되면? 나 안 해봐서. 음. 철아, 삼십 분 되면 어떡해? 바꿔? 그냥 해? 삼십오 분? 아, 알겠어. 아, 아, 삼십오 분까지 해. 삼십, 이십오 점까지 할게. 이십오 점까지. 우린 프로니까. 하나, 때려! 야! 피카츄냐? 때려! 이십오 점. 아이고. 하나, 둘. 어우, 좋았는데. 처리. 아, 나이스. 하나 만들어! 안 돼! 이쪽이 못 나오는 팀인데 다 이기고 있어. 그렇지, 때려! 나이스! 하나, 둘, 때려! 넘겨! 하나, 둘. 아, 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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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이야, 인!
나이스. 올려놔. 빨리 뛰어와서 올려놔, 이 세터가. 아. 가운데, 아이고, 붙었다. 아, 볼처리 진짜 잘해. 저런 볼처리가 너무 부러운 것 같아. 너무 잘하는 것 같아. 아, 아, 그
형 사실 약간 공격.
그러니까 네트에서 저 볼처리 저렇게 하는 거. 위로, 위로, 위로. 아, 아웃이야?
아웃, 아웃.
아웃이야?
아웃, 끝.
어. 자, 삐삐 정리하겠습니다. 올려주세요. 아까 희비 씨 네트에서 이렇게 한 거 보고 깜짝 놀랐어. 와. 자, 정리해주세요. 올려주세요.
프린세스 빨리 이거 하세요. 프린세스 빨리 이거 풀어주세요. 풀어.
빨리 도와주세요. 빨리 도와줘.
동아야.